한화 이글스입니다. 한화 이글스 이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화팬 여기 계시나요? <laughs> 자, 한화이글스 작년에 승률 영 점 오구삼을 기록을 했고요. 작년 시즌 이 위 팀입니다. 이 위 팀. 자, 이십오 시즌 한화이글스의 전력평가 해보겠습니다. 선발이 칠백오십사 점 이 이닝으로 많은 이닝을 소화해줬고 평균 자책점 일 위입니다. 예. 그 불펜이 홀드 수나 이런 거 좋지만 평균 자책점 이 위예요. 한화이글스는 선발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불펜이 크게 활약을 많이 안 해줬어도 됩니다. 그냥 세이브만 해주면 됩니다. 한화이글스는 홀드가 많이 없는 게 그냥 선발이 그냥 주구장창 있기 때문에 그냥 세이브만 잘 막아주면 됐습니다. 아, 됐고 팀 타격은 평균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뭐 육백팔십구 득점으로 사 위, 오피에스 영 점 칠삼공으로 오 위, 더블유알씨 플러스 구십구 점 사로 오 위. 예. 오 위여가지고, 어, 한화이글스의 팀 타격은 평균. 하지만 투수력은 일 위 팀이었다. 불펜 이 위 팀, 투수력 선발 일 위 팀, 일 위 팀이었습니다. 일 위 팀. 한화의 스토브리그 변화 한번 보겠습니다. 영입 선수로 에프에이의 사 년 백억 강백호, 강백호 선수를 영입을 했고, 양경모 선수가 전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상 선수로 누군가를 영입할 거고요. 신인의 오재원, 강건우, 최유빈 선수가 합류를 할 것입니다. 이 방출 선수로는 에프에이 김범수 선수가, 예, 유-, 방출이 아니라 유출이죠. 예, 김범수 선수가 기아 타이거즈로 보-, 갔고요. 강, 강백호 선수의 보상 선수로 <laughs> 한승혁 선수가 케이티 위즈로 갔습니다. 뭐 김기중 선수가 입대를 했고, 이 차 드래프트로 안치홍, 이태양, 배동현, 이상혁 선수가 타팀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한화의 외인 선수 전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외인 선수 전력을 보겠습니다. 일단 에르난데스 선수 트리플 A에서 삼십사 경기 십구 선발 삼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공. 오웨인 화이트 선수 스무 경기 십칠 선발 팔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사. 이것도 트리플 A 기록이고, 페라자 선수가 트리플 A에서 오피에스 구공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왕옌청 선수가 엔피비 이 군에서 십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육을 기록을 했죠. 한화이글스의 선발진 보겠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육 시즌도 리그 최고의 선발, 최강의 선발진을 구축할 건지. 제구되는 fireballer 에르난데스, 윌켈 에르난데스. 이 선수는 fireballer인데 제구가 됩니다. 그리고 와이스 이상의 스위퍼를 던진다는 화이트 선수, 오웬 화이트 선수. 약간 코너 시볼드 선수 던졌어요. 그리고 이제 삼 선발로는 일단 류현진 선수를 당연히 넣었고요. 사 선발에 문동주 선수, 그리고 엔피비 이 군 잔 투수 왕옌청 선수의 정우주, 엄상백, 황준서 선수가 여기에 대기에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타선을 보겠습니다. 일 번 타자에 오재원 선수를 넣었는데 이게 헷갈려요. 뭐 하주석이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포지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재원 선수가 어쨌든 중견수를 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페라자 선수가 이 번, 문현빈 선수 삼 번에 넣었고, 문현빈 선수 정말 좋은 기록 보였죠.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사 번, 강백호, 환호성이라고 하죠.
노시환, 강백호, 채은성으로 이어지는, 이어지는 클린업 트리오, 그리고 하주석 선수, 최, 최재훈 선수, 심우준 선수. 의외로 유격수 빼고는 타격의 구멍이 크게 없습니다. 한화이글스, 폰세 와이스가 없어도 강할까? 폰세 와이스가 없어도 국내 투수 더블유에이알 십육 점 구팔로 삼 위입니다. 원래는 일 위였어요. 원래 전체 투수 더블유에이알 일 위였는데 외인 투수를 빼는 순간 삼 위가 됩니다. 예, 외인 투수 더블유에이알 총합 십사, 십사 점 삼삼으로 압도적 일 위예요. 압도적 일 위. 국내 타자 더블유에이알은 십육 점 이삼으로 육 위입니다. 폰세 와이스가 없어도 수준급의 한화 투수진은 맞아요. 수준급은 맞지만 다른 팀을 압도할 정도는 아니에요. 다른 팀을 압도할 정도 한화이글스가 아, 폰세 와이스 없어도 우리 다 이겨, 이 정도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폰세 와이스의 기본적인 공백이 있어요. 폰세 와이스가 빠져도 한화이글스가 강한 건 맞지만 약해진 건 사실이에요. 이십육 시즌 한화이글스의 전력은 개인적으로 타격의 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베라토 교체도 그렇고 에프에이 사 년 백억 강백호 선수 영입, 확실한 타격 강화를 노리는 거고, 문현빈, 노시환, 강백호, 페라자, 채은성 특급 타선을 구축을 했습니다. 오히려 투수진 유출은 커요. 김범수 선수도 유출됐죠. 한승혁 선수도 유출이 됐죠. 이십오 시즌 유격수 대회 타격에서 약점이 없던 한화, 이십육 시즌에는 다시 다이너마이트 타선이 부활한다 라고 보는데, 개인적으로 한화이글스는 이십오 시즌 약해질 가능성이 높은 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약해질 가능성이. 이천이십오 시즌 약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 선발이, 그러니까 이 투구가 삼십일 점 삼이로 압도적 일 위잖아요. 지금 한화이글스의 투수력이 압도합니다. 삼십일 점 삼이로 다른 팀보다 압도해요. 와, 투수력 진짜 강하다. 와, 한화이글스 투수 진짜 강하네. 근데 이거를 국내 선수로 바꾸면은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십육 점 구팔로. 에스에스지가 일 위가 돼버려요. 심지어 엘지 트윈스가 이 위가 돼버립니다. 물론 K, 삼성도 떨어져요. 삼성도 떨어지고 그러지만 한화이글스는 정말 압도적인 그 투수력을 올 시즌 보여줬는데, 이 압도적인 투수력으로 팀을 거의 막 방패팀이었잖아요. 막, 야, 한화이글스 정말 선발진 강하다, 압도적이다, 막 정말 이 투수진 어디 만나냐, 오선발이 빵빵하다 그러지만 막상 용병을 뺀 국내 전력을 보면은 상위권은 맞아요. 상위권은 맞습니다. 근데 많이 떨어집니다. 등락의 폭이 커요. 그러니까 한화는 포 나빠져도 가을권은 노릴 만한 팀입니다. 그러니까 가을권을 확실하게 가고 한국 시리즈를 가는 팀이 아니라 노릴 만한 팀이 되는 거죠. 네.
외인이 빠진 한화의 선발진은 삼성보다 약합니다. 외인 투수가 빠진 한화의 선발진이에요. 엘지, 케이티, 삼성, 한화. 폰세, 와이스 빠져도 한화 이글스는 강합니다. 네. 폰세, 와이스 빠져도 한화 이글스는 강합니다. 음. 이십오 시즌보다 강해, 그러니까 이십오 시즌보다 강해지려고 선택한 한화의 방법은 타격 강화입니다. 타격 강화. 여러분, 리베라토 교체가 왜 됐는지 아세요? 리베라토 교체가 왜 됐을 거라 생각해요? 역대 한화의 외인 타자 더블유아이씨 플러스입니다. 예. 외인 타자 더블유, 리베라토가 백사십삼 점 일을 기록하면서 여기에 있어요. 리베라토가. 이천십육 시즌부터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더블유아이씨 플러스만 본다면 리베라토 경기를 많이 못 뛰었지만 로사리오 다음으로 타격에서 가장 성적이 좋아요. 근데 왜 한화는 리베라토를 교체했을까요? 디아즈, 오스틴, 급 타자 용병을 원해서라고 생각합니다. 네. 리베라토는 지금 실링은 높아요. 안정적입니다. 뭐 약점이 나왔다지만 그래도 안정적이에요. 컨택도 있고 타율도 있고 막 리베라토 수직이 막 수직 하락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폭발력이 아쉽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했지만 오피에스 영 점 구공공을 넘길 수 있는 타자가 아닙니다. 근데 페라자는 오피에스 영 점 구공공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재능입니다. 그러니까 선수라기보다는 재능이에요. 재능. 예. 페라자가 어느 정도 터질지 모르겠지만 결국 페라자라는 페라자에게 기대를 하는 것입니다. 한화이글스가 페라자에게 기대를 하는 것이에요. 기대를 하는 것. 강백호 영입도 마찬가지고 페라자 교체도 마찬가지고 모두 타격 강화를 위한 것. 한화이글스는 그래서 이십오 시즌보다 우리가 투수력이 더 강해지기는 힘들다. 아, 그러면은 약했던 평균 타격을 올리자. 예. 그러면 약했던 타격을 올리자. 예. 올리자. 이게 바로 한화이글스의 올 시-, 그 스토브리그 전략이지 않은가 싶어요. 저는 오히려 에르난데스와 화이트는 스타일상 보면은 어, 망할 가능성이 적은 느낌이에요. 네. 에르난데스 구위는 약하지만 제구되는 파이어볼러. 화이트 구속은 아쉽지만 변화구 좋은 경기 운영이 좋은 투수. 네. 오히려 투수진은 그냥 안정적인 선수를 뽑아가지고 폰세 와이스 이탈에 최소한으로 막아주고, 예, 폰세 와이스를 최소한으로 막아주고, 노시환, 강백호, 페라자 요 부분을 기대하는 것이 지금 한화이글스의 이천이십육 시즌 전략이 아닌가, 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